자, 여기에서 첫 번째 집합 A가 될 수 있는 걸 먼저 찾아볼게요. A가 될 수 있는 거 보면은 n은 0보다 크고 0보다는 크고 6보다 작은 정수니까 n이 될 수 있는 것은 1, 2, 3, 4, 5, 6이 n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럼 n은 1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1 집어넣으면 4가 될 거고 2 집어넣으면 7이 될 거고, 그쵸? 이런 애들을 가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 3 집어넣으면 10이 될 거고 4 집어넣으면 얼마야? 3, 4, 12에다가 13. 그 다음에 5 집어넣으면 16, 6 집어넣으면 19가 되나요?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자, 이 A의 부분집합은 몇 개입니까? A의 부분집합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2의 몇 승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2의 6제곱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적어도 한 개의 소수를 갖는다 라고 했으면, 적어도 한 개의 소수를 갖는다 그러면 전체에서 소수를 갖지 않는 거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죠. 그쵸? 전체에서 뭐라고? 누굴 빼주면 된다고? 소수를 갖지 않는 부분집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소수는 누구누구 있어요? 소수는 7과 13과 19가 얘는 갖지 말아야 돼요. 누구? 7은 갖지 말아야 되고요. 소수를 갖지 않는 부분집합이니까 얘도 13도 갖지 말아야 되고 19도 갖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 4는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돼요. 얘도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얘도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몇 개를 빼준다는 거야? 2의 6제곱에서 2의 몇 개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경우의 수를 따지면 2 곱하기 7, 이건 선택이 뭐야? 안 들어가는 거. 선택 한 가지라고, 한 가지. 그럼 이 선택은 몇 가지야? 이건 두 가지. 얘는 한 가지야, 선택이. 그 다음에 얘도 두 가지, 한 가지. 그러니까 2의 세제곱 요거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야? 64야? 얘가 8이야? 그치? 그래서 56개가 나온다.